자나깨나 야구 생각 하는 게 정말 뭐 야구 선수로 뿐만 아니라 이제 건강한 사회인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인가. 운동선수의 어떤 정신적인 능력, 정신 건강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소홀히 하고 있다. 아까 고유민 선수 사건 마찬가지로 다 이겨내라고 하잖아. 다. 그거는 저는 특히나 유소년 선수들을 지도하는 감독 코치님들이나 부모님들이 할 말은 아니라고 보거든. 이겨내는 건 이겨내는 건데 그러면 저 선수가 이겨내기 위해서 내가 어떤 도움을 줄까를 자기 자신한테 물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이겨내는 걸 도울 수 있도록. 너무 우리는 결과를 말로 바로 요구를 하는 경향이 있어. 원하는 결과를. 어떤 동작에 대해서도 그렇고 정신 상태에서도 그렇고 나는 그게 좀 아쉬워요. 저는 운동선수라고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멘탈이 특별히 좋을까? 운동선수라고 해서 참을성이 많은 게 과연 멘탈이 좋은 건가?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 아, 야구 이 견뎌내는 인내심 이런 거 가지고 뭐 다른 일 뭘 못하겠어. 야구를 하면서 런닝을 뛰면서 버텨낸 인내심을 가지고 직장 생활하면서 사무실에 앉아서 8시간을 일하는 인내심은 난 좀 다르다고 봐요. 그거는 개별 사안마다 다르게 적용되는 거지 모든 일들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인내심 따위는 없다라고 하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우리가 흔히 멘탈 멘탈 하잖아요. 저도 어릴 때 운동을 하면서 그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지만 의식적인 감독의 멘탈과 무의식적인 감정적인 멘탈 코칭은 확연하게 다르거든요. 우리 스포츠 코칭 문화에서 의식적인 멘탈 코칭이 굉장히 과대하게 포장되어 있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거는 선수의 무의식적인 측면이거든요. 근데 그 무의식적인 측면 감정 코칭이 정말 잘 안 돼 있어요. 선수의 감정은 이런데 선수의 생각을 억지로 바꾸려고 할 때 선수가 더 무너지는 경향이 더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좀 교육이 필요한 것 같아요. 안정적인 감정 코칭, 선수들이 감정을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야구 선수가 되려면 꼭 야구를 많이 해야 된다. 저는 정말 아니라고 생각해요. 다양한 활동들을 통해서 다양한 자극을 통해서 선수의 그런 무의식적인 차원, 감정적인 차원의 코칭이나 교육법이 확실히 필요하다 생각해요.
일본의 어떤 야구 돌을 닦는다. 도를 닦는 사람은 한눈을 팔면 안 되지. 잠자는 시간 빼곤 다 면벽수도 하고 한겨울에 얼음 깨고 들어가서 우와! <laughs> 이런 것도 견뎌내야 되고 득도. <laughs>